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비트토렌트 코인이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선적으로 비트토렌트 주봉 차트 크게 보셨을 때 이제 마찬가지로 대파동상 일, 이 그리고 현재 삼의 일, 삼의 이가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. 자, 대파동 이의 저점부터 삼의 일 파 이 고점까지의 이 피보나치 되돌림 값을 좀 구해봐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부분들이 정확히 현재 이 육일팔 구간 주봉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것도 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현재 나오는 이 조정부는 말씀드렸듯이 대파동 삼 안에서의 삼 다시 이 파 조정, 네, 삼 다시 이에 대한 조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결국적으로 이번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대로 또다시 한 번 더 이 고점 갱신을 하러 가는 삼 다시 삼에 대한 이 파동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월봉 차트로 바라보셔도 월봉 차트 자세히 보시면 이번 달 월봉 캔들이 정확히 이 월봉 오일선, 이 파란색 이평선이 이 월봉 오일선인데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월봉 오일선에서 지지받고 좀 말아 올려주는 코인들을 정말 좀 유심 있게 바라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런 코인들의 특징이 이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제 양전했을 때 정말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어요. 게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비트토렌트가 이제는 이 월봉 오일선마저도 한 번 더 깨부수는 이 조정을 개미에게 한 번 더 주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alt들은 떨어질수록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를 주는 것밖에 안 돼요. 자, 그렇다면 상승이 나온다면 이 삼 다시 삼 파에 대한 이 상승은 어디까지 올 것 같냐? 자, 아시다시피 대파동 삼 안에서의 삼 파, 이 삼 다시 삼 파동은 임펄스 중에 가장 큰 폭의 상승이 좀 터져 나옵니다. 자, 그 말인즉슨 이 삼 다시 일에 대한 이 파동에 대한 비중을 최소 비중으로 일 대일 비중으로만 좀 놓고 봐도 자그마치 최소 기대값이 소수점 빼고 한 사천 원 부근까지는, 예, 이 사천 원 부근까지는 가뿐히 넘는 이 상승이 좀 나와줄 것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데, 자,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한 목표가랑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물타기 타점은 흐름 보고 제 텔레그램방에 좀 자세하게 풀어서 담아드리겠습니다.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링크는 댓글에 고정시켜 놓을 거니까 클릭 한 번으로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